단기, 중기, 장기 세력가들의 이동평균선을 확인해 보고요. 왕초보의 특징 요 네 가지, 여기를 탈피를 해야 진정한 중수 고수로 가는 지름길이라는 거 절대 잊지 말기를 바라겠습니다. One shot one kill 글로벌 전문가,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자, 왕초보 참 듣기 싫은 말이죠. 근데 왕초보라는 게 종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해외 선물 입문한 지 일 년 미만 분들은 보통 우리가 왕초보로 얘기를 하죠. 그런데 일 년이 지나고 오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도 왕초보분들이 너무 많아요. 왕초보들이 왜 많냐? 그 사람들의 특징 우리가 먼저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그 특징을 먼저 알아보고 왕초보를 탈출할 수 있는 지름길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초보들의 특징, 처음부터 캔들 매매를 한다. 캔들은 뭐 우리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가격이 움직이는 막대죠. 봉우리 봉인데 여기만 계속 보다 보니까 조그만 캔들이 출현이 되면 매매하는데 조금 부담이 덜한데 장대봉 출현되면 막 심장이 벌렁벌렁 거리죠. 그래서 왕초보의 첫 번째는 캔들 매매를 주로 많이 한다. 두 번째는 뭐예요? 추세 매매는 너무 어려워. 나 어려워서 못하겠대. 우리 간단하게 생각해 보시자고요. 돈을 버는데 쉬운 게 어디 있어요? 우리가 학교 다닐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학교에서 공부 잘하는 애들은 열심히 노력을 해요. 어렵지만 극복을 할 수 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추세 매매는 반드시 우리 왕초보분들이 넘어가야 될 산입니다. 그게 바로 제가 항상 강조 드리는 거, 이동평균선이다. 꼭 잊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어쨌든 추세 매매는 너무 어려워. 두 번째가 또 왕초보의 특징이 되겠고요. 세 번째는 뭐예요? 진입 딱 해놨어요. 매수로 한번 들어갔다 예를 들어보자는 얘기예요. 빨간 캔들 때 우리 기본적으로 매수로 들어가죠. 파란 캔들에 들어가는 건 없겠죠, 당연히. 자, 근데 갑자기 파란 캔들이 딱 나왔어요. 매도 캔들이. 화들짝 놀래가지고 더 수익을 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쫄청, 짤짤이만 하는 특징을 또 가지고 있다. 마지막으로 이제 진입한 후에 목표가가 없어요. 그냥 나는 진입만 했어요. 똑같이 예를 들어서 매수로 진입을 했어요. 그럼 내가 어디까지 수익을 내겠다는 목표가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어요. 이게 바로 이동평균선하고 직결이 되는 겁니다. 매수가 될 땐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거죠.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돌파를 하는 거죠. 그럼 바로 위에 육십일선이 있죠. 그럼 목표가는 바로 육십일선이 되는 거고요. 육십일선을 돌파하면 백이십일선 등등 계속 높은 이동평균선이 목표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네 가지 특징들을 왕초보들이 가지고 있더라는 얘기예요. 이거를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이 떨쳐버리지 못하면 절대로 왕초보 딱지를 벗어날 수가 없다라는 것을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기술적으로 한번 왕초보 딱지를 벗어낼 수 있는 지름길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자고요. 자, 일단은 세력가들의 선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알아야 돼요. 세력가의 선은 일단 단기 세력선입니다. 단기 세력선을 먼저 이걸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요게 단기 세력선이 삼십오 도 쫙 꺾였습니다. 단기 세력선에서 가장 신뢰도가 높은 보조지표가 있어요. 그게 바로 뭐다? MACD 오실레이터예요. 그럼 여기 각도가 꺾였죠. 꺾이면서 이 교차점이 정확히 나와요. 그럼 여기가 미련 없이 우리가 진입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매수 가격대란 얘기예요. 그런데 아까 쫄청, 아 뜨거워져, 아 뜨거워. 갑자기 잘 올라가다가 여기서라든지 여기서 장대 음봉이 출현이 됐어요. 그러면 야, 이거 아닌가 보다. 어, 나 무서워. 심장이 벌렁벌렁 거려면서 여기서 쫄청을 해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갑자기 주구장창 주구장창 계속 매수 캔들 장대봉이 출현하면서 내가 진입했던 가격의 두 배 이상이 올라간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사람들 대부분 왕초보분들이 이런 생각을 한다는 얘기죠. 아, 아깝다. 여기까지 먹어야 되는데. 바로 여러분들이 단기 세력선을 모르니까 이런 쫄청을 무한 반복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시간이 가다 보니까 뭔가 쭈삐쭈삐 되죠. 여기도 또 단기 이평선이 각도가 꺾이면서 내려가는 걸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 교차점이 나와서 매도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로 한번 다시 넘어가서 볼게요. 여기서 여기까지 먹을 수 있는 근거가 뭐냐 이거죠. 자, oscillator가 매수의 시그널이 계속 살아있다는, 이게 바로 초보자임에도 단기 세력선 가지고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는 내려가서 매도로 들어가서 먹는 거는 조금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좀 이따 또 다른 이평선을 추가했을 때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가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추세 전환 쌍봉이 만들어졌어요. 첫 번째 봉우리가 나왔고 두 번째 봉우리가 나왔죠. 그러면서 여기서 정확히 고점체 매도 쌍봉이 터져줬기 때문에 MACD 오실레이터 교차점 확인하고 여기서 진입했으면 안전하게 또 먹을 수 있죠. 그러면 여기 또 고민하는 구간이 또 있죠. 왕초보들이 갑자기 매도했는데 매수 터지는 거 아니야? 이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밑에 MACD 오실레이터 보시면 돼요. 매도의 시그널이 계속 이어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목표가가 교차점이 끝나는 요 지점이 될 거고요. 또 가다가 항상 반등을 주게 돼 있습니다. one way는 없습니다. 반등을 주다가 다시 또 삼십오 도 단기선이 세력선이 꺾이면서 내려가는 걸 볼 수가 있죠. MACD 오실레이터 정확히 교차점이 맞아 떨어졌어요. 단기 세력선을 가지고 이렇게 왕초보가 매매를 하면 돼요. 안정적으로 신뢰도가 있고 이론에 근거하고 과학적인 단기 세력선이 되겠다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다음 페이지 한번 또 넘어가 볼게요. 다음 페이지는 이제 중기 세력선을 하나 추가를 한 거예요. 아까 똑같은 차트에다 중기 세력선만 넣은 겁니다. 여기는 제가 생략을 하고요. 중기 이평선이 우상향을 지금 하고 있죠. 근데 아까 여기 들어갔을 때 물론 수익을 낼 수 있지만 조금 위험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왜? 중기 세력선 보니까 우상향을 하고 있죠. 그러면 우상이라는 건 뭐예요? 매도세보다는 매수세가 강하다는 얘기죠. 그럼 여기서 첫 번째 바닥이 만들어지고 여기서 중기 세력선을 지지를 해주고 쌍바닥이 만들어졌으니까 안전하게 추세 매매 세력가들의 중기 세력선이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로 들어가는 게 가장 이상적인 매매 공략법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 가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영원한 one way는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또 다시 중기 세력선이 우하향을 하고 있죠. 이거는 뭐예요? 매수세에서 고점을 딱 찍고 이제 변곡점이 만들어지면서 매도세로 전환이 됐다는 세력가들의 중기 세력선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서 데드 크로스가 나왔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서 MACD 오실레이터 나왔고, 그래서 안전하게 들어가서 수익을 내는 거예요. 반등이 또 왔어요. 하지만 두려워할 필요가 없죠. 왜? 쌍봉이 계속 고점이 낮아지는 매도세가 강하다고 보는 거죠.
중기 세력선을 보면서 그럼 여기서 또 들어가면 우리가 중기 세력을 통해서 안정적으로 매도로 수익을 낼 수 있다. 이게 바로 세력가들의 중기 세력선이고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장기 세력선을 제가 또 한번 추가를 해본 거예요. 장기 세력선 곧 스윙 세력선이다. 그렇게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가 이제 빨간 게 스윙 세력선이에요. 빨간 것도 동일합니다. 아까 중기 세력선하고 동일하게 우상향을 지금 똑같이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스윙 세력선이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를 받아줬죠. 그러면 이거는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면, 왜? 지지를 해줬기 때문에. 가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여기서 아직까지는 상승의 어떤 분위기를 탔으나 여기서 우리가 또 한번 확실하게 장기 수익을 갈 수 있는 포지션이 바로 여기에요. 여기서 저항을 딱 받아주고 아까 단기 세력선이 각도가 삼십오 도 꺾이면서 내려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중기 세력선, 장기 세력선 이런 것까지 어떤 추세가 계속 동일하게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안전한 매수 매매, 매도 매매가 된다는 얘기죠. 이와 더불어서 여기 MACD 오실레이터 매수, MACD 오실레이터 매도. 그래서 엠에이씨디는 oscillator는 보조 지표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떤 이평선의 배열, 매수일 경우는 정배열이죠. 정배열. 오일선이 제일 위에 있으니까 매도세는 역배열이죠. 오일선이 제일 아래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정확히 배열까지 맞아주면 아주 퍼펙트한 장기 스윙 세력선을 통해서 수익을 초보자임에도 불구하고 극대화를 낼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단기, 중기, 장기 세력가들의 이동 평균선을 확인해 보고요. 아주 깔끔하게 공부를 해본 것 같아요. 자, 오늘 왕초보의 특징 요 네 가지 절대 잊지 마시고 여기를 탈피를 해야 진정한 중수 고수로 가는 지름길이라는 거 절대 잊지 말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